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월 칠일 개별 종목 분석 한번 해봅시다. 오늘은 좀 여러분들이 접하기 어려운 레이크 머티리얼즈라는 종목을 한번 가지고 나왔습니다. 태조 이방원 이후 뭔가를 찾는 분들에게 한번 슬쩍 권해보고 싶은 종목이 레이크 머티리얼즈인데, 태양광으로 시장이 영업 사업 영역이 확장하는 부분이 매우 강하게 나타나는 그런 종목이죠. 원래 반도체 촉매 관련된 그러한 비즈니스를 하다가 태양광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는 부분이 가장 큰 매력이다. 태양광, 태양광, 태양광. 레이크 머티리얼즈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동사의 주가 추이를 보면 거의 뭐 삼천구백 원짜리가 육천팔백 원까지 올랐으니까 거의 백 퍼센트 이상 난 그러한 종목이죠. 최근에 이 그 주가의 상승폭이 거의 구십 도로 딱 서는 그러한 전형적인 단기 모멘텀이 들어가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이런 것들을 보면 이렇게 어제도 엠에이씨디가 급하게 올라오는 모습을 보면 조정을 받을 시기는 된 것 같아요. 따라서 지금 급하게 들어가지 말고 조정을 받아서 육천 원 이하로 내려오면 그때 들어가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는 종목입니다. 동사를 이해하는 여러 가지 이제 키워드가 있는데, N타입 태양광 만든다, N타입 태양광 패널을 만든다. 동사는 촉매기업이다. 메탈로센 촉매라는 그러한 정말 들어보지 못한 그러한 비즈니스를 하고 있다. 또 티엠에이다. 티엠에이라는 것은 트리, 트리메틸 메틸 알루미늄이라고 해서 우리 반도체에서 박막을 씌우는데, 이 TMA 시장에서 이 박막을 씌우는 기술이 세계적인 기업이다. 이러한 기술을 가지고 일을 하다가 태양광 쪽으로 동사의 사업 영역이 확장되는 모습이 동사가 현재 주가를 크게 끌어올리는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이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한 기업이라 볼 수 있습니다. 동사는 어떤 기업인가? 세계 top tier TMA 매체이다. TMA 제가 뒤에서 이야기, 앞에서 이야기했죠. 잠깐 트리메틸 알루미늄이다. 반도체에 방, 이렇게 동박을 씌워서 전기선을 연결하는 그러한 기술인데 이게 굉장히 고급 기술이죠. 이 TMA 제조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 동사는 유기금속 화합물을 설계 및 TMA 제조 기술을 기반으로 하여 엘이디, 메탈로센 촉매, 디스플레이, 태양광, 반도체 등의 소재로 사용되는 초고순도 유기금속 화합물을 제조하는 유기금속 화합물 전문 업체이다. 여러 가지를 많이 하네요. 이 유기금속 기술이 엘이디, 메탈로센 촉매, 디스플레이, 태양광, 반도체 고루고루 사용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사는 소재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경쟁사 대비 다각화된 사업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다.
또한 동사의 TMA 생산량은 삼백십이 톤으로 그레이슬, 란섹시스, 아코조 노벨 이러한 그 자기 경쟁 글로벌 기업 대비 크고 생산 능력이 크고 촉매, 엘이디, 반도체, 디스플레이, 태양광 등에도 또 사업을 진출하고 있는 그러한 기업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방금 이야기드렸던 메탈로센 촉매란 뭐냐? 주로 고부가 화학 제품을 만드는 데 사용되는 촉매가 메탈로센 촉매이다. 이 종 이상의 촉매를 함께 사용, 적용하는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기술을 통해 강도와 가공성을 획기적으로 높인 게 특징이다. 메탈로센 촉매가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죠. 이 기술을 적용하면 오십 년 이상 고온과 고압을 견뎌낼 수 있는 강도가 있는 제품을 생산해낼 수가 있다. 뭔가 강도가 높은 고부가 가치 화학 제품에 메탈로센 촉매 기법이 사용된다. 여기 이 메탈로센 촉매를 만든 기업이 바로 레이크 머티리얼즈다. 두 번째는 우리가 티엠에이라는 단어를 썼죠. 트리메틸 알루미늄의 약자가 티엠에이입니다. 이 조성은 씨에이치 쓰리 뭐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일반적으로 이합체로 존재한다. 반도체 공정에서 엠오브이피 방법으로 알루미늄 금속 박이나 도선을 증착하거나 알루미늄 화합물 반도체와 산화물 형태의 박막을 형성하는 데 쓰이거나 유기화합물의 중합 촉매나 배선용 알루미늄 박막 제조를 이용해서 에이엘디 및 씨브이디 등 증착 장비, 증착 장비인데 액체 알루미늄 화합물로 쓰이는 게 티엠에이입니다. 그래서 티엠에이가 결국 이 회사는 반도체 증착에 관련된, 그 다음에 알루미늄 증착이 필요한, 알루미늄에서 도선을 연결하거나 뭔가를 씌우거나 이런 걸 해야 되는데, 박막을 형성해야 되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그러한 알루미늄 소재를 공급한 회사, 이게 티엠에이다. 그래서 메탈로센 촉매는 강도를 강하게, 화학 제품에서 고부가치를 주기 위해서는 강도가 강해야 되고, 티엠에이라는 산화물 형태로 박막을 사용하는 유기화합물의 중합 촉매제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소 어려운 개념이지만 그 정도로 이해하셔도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저도 뭐 사실 살짝 공부하면서 아 이렇구나 정도로 이해를 하고 넘어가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동사를 분석하는데 우리가 관심은 과거에 동사가 해왔던 촉매라든지 TMA 산업이 아니라 태양광이라는 거죠. 태양광의 동사가 새롭게 진입을 한 소재 산업으로 태양광에 진입을 했다는 거죠. 그 중에서 N타입, 태양광의 P타입과 N타입이 있는데 N타입이 태양광에 사용되는 그러한 소재를 동사가 납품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태양광 모듈은 어떤 원리로 작동을 하는가?
태양광 모듈 역할은 쉽게 말해 햇빛을 흡수하고 직접 전기로 바꾸는 에너지 변환 장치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다. 태양광 모듈은 햇빛을 흡수해서 이것을 직접 전기로 바꾸는 데 필요한 변환 장치가 바로 태양광 모듈이다. 실리콘 등의 반도체로 만들어진 태양광 모듈에 햇빛이 닿게 되면 일사 강도에 비례하여 발전을 하게 되는 원리가 태양광 모듈 원리입니다. 현재 가장 많이 사용되는 실리콘계 태양광 모듈에서는 전기적 성질이 다른 두 종류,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전기적 성질이 다른 두 종류, N형과 P형의 반도체를 합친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N형과 P형의 반도체의 실리콘을 합쳐가지고 태양광 셀을 만든다는 거죠. 태양 전지가 햇빛을 받으면 전자 마이너스와 정공 플러스가 발생하고, 정공 플러스는 P형 반도체, 전자 마이너스는 N형 반도체 쪽으로 이동하는데, 이 결과 전면과 후면에 붙인 전극에 전구나 모터와 같은 부하를 연결하면 전류가 흐르게 되는 그러한 구조가 바로 태양광 모듈이다. 아, 태, 태양전지가 햇빛을 받으면 전자 마이너스와 정공 플러스가 발생하고, 전자는 전자 쪽으로 모이고 정공은 정공 쪽으로 모이는데, 이 전자 쪽으로 모이는 것은 N형 반도체, 다음에 정공 쪽 플러스가 모이는 것은 P형 반도체. 여기에 이제 뭔가 전구나 모터가 부하를 가하면 전기가 흐르면서 이 전기가 흐르는 그러한 원리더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태양광 원리를 다시 한번 보여줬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여기에 피이알씨, 이 피이알씨라는 단어가 또 나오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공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는데, 정공과 전자가 완벽하게 분리되지 않고 P형 반도체에서 일부 전자가 떠돌게 된다. P형 반도체는 뭐가 움직인다는 거죠? 정공 플러스가 그리 모인다는 거죠. 그러나 P형 반도체 하단의 금속 접합부의 재결합이 조기에 발생하게 되는데, 이는 전력 손실을 의미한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네요. 그것이 발생한 원리는 크리스탈 실리콘과 oxide가 만나면 dangling bond라고 하는 접합 지점에서 전, 전자방의 개수가 미달하는 불포화 상태가 되고, 그로 인해 원자가 전자를 끌어당겨 쉽게 결합하면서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는 게 좋은 게 아니죠. 따라서 이 불포화 상태를 최대한 포화시키기 위해서 강한 음전하를 띠는 알루미늄 박막, 즉 메탈이 필요하다. 이 밑에 그림에 그러한 건데, 그림과 같이 퍼기라거나 피이알씨 공정은 이를 위해서 에이알 이공삼 알루미늄 박막을 추가하는 공정이 필요한데, 그 공정이 피이알씨라는 거죠. 뭔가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에서 일부 전자가 자유롭게 나가면 안 되는데 떨어져 나와서 어디에서 결합을 하면서 전력 손실을 의미하게 되는 거죠. 멈춰 있어야 되는데 다른 데 가서 붙어 있다는 거죠. 이것을 제거하는 기술이 피이알씨 solar cell 기술이다.
그렇죠? 이 기술이 꼭 필요하다. 이거, 이러한 것에 관련돼 있는 소재와 부품을 만드는 회사가 바로 레이크 머티리얼즈다. 이게 굉장히 태양광을 만드는 데 중요한 기술이라는 거죠. 이렇게 하면서 동사는 반도체에 사용됐던 기술이 태양광으로 오면 사용되면서 동사의 매출과 수익을 증가시키는 그러한 구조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사의 제품별 매출액을 보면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도 이걸 보면 엘이디 소재가 십오 점 일 퍼센트, 반도체 소재가 오십구 점 육일 퍼센트, 솔라 소재가 십팔 점 팔일 퍼센트, 그렇죠. 솔라 소재가 십삼 점 일, 십육 점 일에서 계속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죠. 이렇게 하면서 동사는 엘이디, 반도체, 솔라 소재 이렇게 새로운 먹거리로 삼각편대를 이루면서 현재 가장 핫한 태양광 쪽으로 진격을 하고 있다. 이게 동사의 가장 큰 장점이다. 동사가 최근 주가가 크게 상승한 원인 중에 하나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P타입과 N타입의 태양광 전지 효율, 태양광 전지가 두 개가 있었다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렇게 P타입보다는 N타입이 훨씬 더 효율이 좋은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따라서 당연히 N타입의 태양광 전지를 많이 만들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죠. 자, 그러면 동사의 투자 포인트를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태양광 성장의 수혜주이다. 계속 누누이 말했죠. 말해왔죠. 동사는 국내 메탈로센, 폴리머, 피오이 업체 증설의 수혜주다. 동사는 엘이디 원료로 사용하고 남은 티엠에이의 수요처를 검토하면서 메탈로센 촉매조인 엠에이오 개발을 시작했다. 석유와 화학, 화학업체들의 평가 과정을 통과한 후 엠에이오 양산에 성공을 했다. 또한 관련 제품인 메탈로센 컴파운드와 담지 촉매까지 성공하면서 촉매 사업에서 아주 독보적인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 기업이 일단 동사, 동사이다. 동사는 촉매 사업은 국내 피오이 업체들의 증설 추진, 메탈로센 촉매의 침투율 증가 및 해외 고객사 확보 등으로 중기적으로 성장성이 클 전망이다. 피오이는 이제 화학 제품을 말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피오이라는 게 폴리에틸렌 엘라스토머라고 그러는데, 여기는 이제 자동차 내장재 이런 데 이제 뭔가 강도가 필요한 그런 데 사용되는 그러한 그 화학 제품인데, 이것은 뭐 가공성이 뛰어나고 고탄력성을 지닌 자동차 내외장재, 신발, 전선 등에 사용되는 제품이 피오이 제품이죠. 한편 주요 고객사 중에 하나인 엘지화학은 태양광 시장의 확대를 고려하여 대산의 피오이 플랜트를 지속적으로 증설을 추진하고 있다. 이런 장점도 있습니다. 또한 앞에서도 목이 터지게 이야기했던 태양광 중에서 N타입과 P타입인데 N타입 태양광 제품에도 동사의 소재가 들어간다.
동사 태양광 소재 매출 성장세가 가파르다고 가파르다고 전망된다. 이게 이제 동사가 최근에 주가가 상승한 원인이죠. 고효율 태양광 셀 수요 증대에 따라서 피이알씨 공정 소재 수요가 급증하고 있기 때문이다. 피이알씨는 뭔가 전자와 정공이 머물지 못하고 에너지 효율을 방해하는 것을 제어하는 그러한 공정이라고 이야기했죠. 동사의 태양광 소재는 피이알씨 공정에서 passivation layer로 알루미늄 에이엘 이공삼 박막이 적용되면서 전구체로 티엠에이를 국내, 국내의 태양광 업체 등에서 공급을 하기 시작을 한 거죠. 현재 국내 점유율은 팔십 퍼센트이고 세계 점유율 육십 퍼센트로 세계 일 위 업체 TMA 그런 제공을 하는 회사이다. 자, 한편 동사에 따르면 탑콘 등 N타입 태양광 제품도 동사의 태양광 소재가 사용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 지금 N타입에서 탑콘 형태가 가장 많이, 가장 효율이 높은 종목으로 해서 엘지화학 등이 사용을 하는데, 거기에 동사의 피이알씨 공정에 도움이 되는 티엠에이를 납품을 할 그러한 예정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티엠에이는 알루미늄을 가지고 동박을 만드는 그러한 과정에 필요한 소재이다. 이게 있어야 에너지 효율 같은 것들이 높아지는 거죠. 따라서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shortage 상황에서 대응하고자 티엠에이를 지속적으로 지금 증설 중에 있습니다. 태양광 쪽의 사업으로 계속 발을 뻗치고 있는 거죠. 올해 말 자회사는 레이크, 레이크 테크놀로지의 TMA 생산 설비가 완공되고 내년 초에 가동에 들어가면 연결 생산 능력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또한 증가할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방금 앞에서도 증설을 이야기했는데 증설이 미래 성장 동력이죠. 증설을 통한 성장 동력에 노력 중이다. 올해 자회사인 레이크 테크놀로지를 통해서 이십, 삼십 퍼센트 증가 이야기했고, 한편 자회사는 반도체, 가스와 차세대 배터리 등에 대한 연구개발 강화를 하고 있다. 또한 동사는 백이십오억을 투자해 세종 이 공장 부지 내에 연구소, 생산 능력 증설 및 기타 인프라를 구축할 계획이다. 반도체, 가스와 차세대 배터리에 대한 연구개발. 이 차세대 배터리가 뭔지 뭐 전고체일 확률이 높아 보이네요. 한편 동사는 설계기술 확보 및 지속적인 증설 추진으로 경쟁사 대비 증설 속도가 빠른 것이 큰 특징 중에 하나이다. 그만큼 능력이 있어 보이는 회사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동사의 실적 전망을 한번 봅시다. 반도체, 소재, 솔라 소재 이 두 부분이 성장을 지속하고 있다. 동사의 올해 이 분기 영업이익은 구십삼 점 칠억으로 전분기 대비 이십일 점 사 퍼센트 증가한 상태이다. 엘이디 소재 매출 감소 및 일회성 비용 발생에도 불구하고 주력 제품군인 반도체 소재 촉매제와 솔라 소재의 매출액이 각각 이십 퍼센트 증가를 하면서 이러한 엘이디 소재의 매출 감소와 일회성 비용, 소규모 창고화재를 나는데 상각을 한 것 같아요. 올해 하반기와 내년도 높은 성장을 지속할 전망이다. 하반기는 전략적으로 태양광 중 태양광 비중을 확대하는 효과가 발생할 전망이며 이게 핵심이죠.
내년에는 올해 말 자회사 TMA 플랜트 건설로 인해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증설이 이루어지면서 부족한 티엠에이가 태양광에 사용되면서 태양광 소재 기업으로 동사의 매출액이 증가할 것이 예상이 되고 있죠. 한편 현재 풀 생산 기준으로 매출액은 천칠백억 수준으로 추정이 되고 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잘 보지 못했던 레이크머티리얼즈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봐봤습니다. 네, 동사가 만드는 티엠에이라는 기술, 네, 트리메틸 알루미늄 박막을 형성하는 반도체 기술이, 이 기술이 태양광 소재에도 사용이 되면서 태양광 쪽으로 진출을 하면서 동사의 P와 Q가 동시에 일어나고 동사가 이 부분에 집중 투자를 하면서 태양광으로 엮이면서 동사의 주가가 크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이런 종목 특징을 보이는 종목인데 잘 안 보는, 안 보는 종목이죠. 근데 이런 종목들의 단점이 하나 있는데 이렇게 소재나 이런 것들을 만든 종목들이 연속성이 좀 문제가 있는 거죠. 네. 뭔가 연속성에서 문제가 있어요. 나쁘진 않는데 크게 빠지진 않지만 크게 상승한 이후에 항상 한계에 부닥치는 모습이 있다. 그래서 육천 원이 깨지면 사서 팔천 원 정도의 매도를 해라. 이 정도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육천 원이 깨지면 매수를 해서 팔천 원에 근처에 매도를 해라. 지금 들어갈 것은 아니다. 조정이 돼서 오자가 보이지 않는 이상 들어가지 마라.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잘 보지 않았던 레이크머티리얼즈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